이제 우리 것을 알리자잖아요. 저희 청라의 주민자치위원회가 지금 거의 6, 7년, 8년 됐어요. 우리 <laughs> 사무장님이랑 같이 했는데 <laughs> 이 작품 세계 빠져도 부족한데 그래도 지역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하고자 해서 우리가 이제 인사동 쪽에 우리 아까 우리 총장님이 서울에서 오셨잖아요.
동기. 동기예요, 동기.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거를 지금 전국구로 알려져 있어. 우리 전국구 작가, 초대 작가님들 우리 협회에 다 이렇게 인자로 알려져서 이제 추후 이제 놀러도 오실 거고 청라도 이제 많이 아실 거예요. 근데 우리 총장님은 전시 때마다 불러달라 그래가지고 저번에 블루노바에서 했을 때도 오셔서 축하해줘서 너무 고마웠고, 인사동에서는 코로나가 걸리셔가지고 너무 심하게 걸리셔가지고 가까이서 하는데도 못 오셨는데 오늘은 지금 먼 걸음 막 달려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30주년 기념으로 제가 작품도 이제 싸게 기념으로 드리고 <laughs> 소장하라는 의미로 또 저도 또 무궁한 또 발전을 위한 밑거름 되기 위한 그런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예. 그리고 마음에 드는 거 우선 바로바로 드려요. 저번에 인사동에서도 그랬고, 예. 그리고 저는 또 계속 새로운 작품도 계속 아이디어 내서 펼치고 있으니까, 예. 한 20% 가격 정도에 드리는 거니까, 예. 우리 소장하시고 여기 자치위원장이 이렇게 초대해 주셔가지고 감사했고, 우리 또 동장님 토요일인데도 또 이렇게 와주셨고, 또 다른 분들도 오실 건데 아마 주말 여행 많이 가시고 또 비도 와서 그래서 우리 분과장님들, 우리 나이 같아도 우리 사무국장님 너무 역할을 잘해주시고, 우리 김진환 위원님 앞으로 아마 큰 역할 하실 거예요. <laughs> 예, SK 다니시고 지금, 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성장합시다. 네, 그리고 제 작품을 제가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 제가 이제 서예를 시작하고 한 6개월서부터 바로 이제 동양화를 했단 말이에요. 저 취미생활로 이제 아파트에서 그렇게 한 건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했어요. 근데 한 6개월 되니까 좀 꿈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1년 정도도 안 돼서 아마 이제 대회를 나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특선, 입선 뭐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점수 두 군데 한국서가협회랑 서도협회 이제 초대 작가 이게 작가 악력 있죠? 우리 여기 저번에 여기서 행사할 때 바운서 드릴 때 이렇게 분과장님, <laughs> 우리 신경호 분과위원장님 이렇게 해주신 거거든요. 여기 지금 늘 함께하는 아름다운 동행, 이거 시서화가 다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게 문인화까지 지금 캘리, 서예 다 하고 있지만 서예 오채 다 하고 한글 다 하고, 그 다음에 캘리그래피, 문인화도 지금.
반복해서 사군자 지금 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요 시서화 요걸 간단하게 이렇게 쓰는 거는 여기 지금 연이죠. 저 연꽃을 되게 좋아해요. 이 연은 필요 없는 게 없어요. 그죠? 밑에 연근도 너무 좋아. 여기 숨어있는. 근데 저번에는 제가 이제 간단하게 하고 저 안에 소품은 아마 간단하게 제가 했어요. 근데 이렇게 큰 잎, 얇은 잎 이렇게 다양하게 꽃을 피우는 거기에 이렇게 소나무 이제 어우러져서 이렇게 하고 여기 색까지 있잖아요. 그래서 늘 함께하는 아름다운 동행 우리 자치위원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못 떠나고 <laughs> 있잖아요. 이렇게 함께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제 거도 또 이렇게 뭐 알리면서 또 이런 거 가지고 활동하고, 제가 다 개입은 못해도 또 약간 미흡하다면 또 큰 소리 내가면서 이렇게 같이 또 도와드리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함께 동행 이런 거를 이렇게 좋아하고 있어요. 그죠? 결국은 우리 사람을 위한 거잖아요. 지금 제가 여기 이렇게 올해만 한 것만 해도 이렇게 작품들이 지금 멋진 작품, 족자 작품인데 여기가 이제 공간이 작아서 많이는 이제 못 걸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봄날 매화꽃 아래 나들이 왔네. 그죠? 참새를 막 집중적으로 막 많이 <laughs> 그려봤어요. 근데 여기 운동 나오다 보면 참새가 째째째째째 있다가 참새는 이렇게 다 함께 하더라고요. 막 모였다가 탁 이렇게 나가. 근데 여기 백매하고 홍매하고 어우러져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그림 이렇게 그리고 나면 글씨를 쓰는 시를 자기가 만들어야 돼요. 베껴서 쓰는 경우는 그 어떤 시인 거를 썼다고 이제 이렇게 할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주제를 맞춰가지고 써서 문인화는 시서화가 함께 다 이루어지는 거라 최종적인 시, 글도 자기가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여백이 좀 많다라면 조금 더 길게, 이 같은 나타내고자 하는 것도 지금 여기서 이렇게 멈추기 위해서 또 짧게. 그래서 여기가 만약에 공간이 좀 작다 그러면 봄날에 이런 식으로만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하여튼 함께 이렇게 어우러지는 게, 제가 문인화 전공했잖아요. 최우수 논문상까지 받았잖아요. 지금 2년 됐나 제가? 그 방통대 애기 데리고 졸업해가지고 막 장학금 받고 이렇게 해서 교원자격증 받았었는데 지금 이제 얼마 전에 또 졸업한 게 했어요. 꿈은 세계적인 작가잖아요. 박사과정까지 가고 싶은 <laughs> 꿈이에요 지금. <laughs> 여기 일일신 요거는 지금 전서예요. 전서. 여기는 맑은 눈, 사람 눈 초롱초롱초롱한 요 눈, 예, 요 지혜로운 눈. 처음에는 우리 이제 똑똑하면 많이 부딪혀. 지혜롭고 현명해야 돼요. 그래서 져주기도 하고 아우르기도 하고 바른 거를 잡아가기 위해서. 그래서 날로 날로 새롭게 일일시. 그래서 여기 이제 요거는 여선이라고 두인이에요. 그래서 한문은 대개 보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써가는데 요거는 지금 요쪽에서 썼잖아요. 제 작품이니까 이제 막 파괴해요. 여기다가 두인을 찍어서 요쪽에서부터 쓴 거구나. 그리고 여기 이제 낙관이 이쪽에 있으면 대개 보면 이제 이쪽서부터 이렇게 쓴 거를 이렇게 해요. 네, 저는 이제 이렇게 저렇게 다 병행하면서 제 작품 만들고 있죠. 그게 장미 한 송이, 예, 푸른색을 제가 좋아했는데 여기도 보자요. 아름다운 꽃을 보며 그대 생각납니다. 이것이 사랑이라면 내 사랑은 당신입니다. 그래가지고 읽는 사람에 <laughs> 따라서 이제 많은 뜻이 이제 읽으면서 이렇게 했는데 이런 것도 자기가 이렇게 시를 짓고 아니면은 또 선생님이 뭐 이렇게 써줄 때 이제 그거 가지고 또 보고 또 이렇게 쓸 수 있고. 근데 여기는 요거는 지자동이에요. 지자동. 요거도 지금 약간 예서 행서 조금 병행한 거거든요. 예서 행서. 한문에는 오체가 있어. 해서, 행서, 예서, 초서. 그 다음에 전서. 이렇게 오체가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체가 되는 거예요. 저는 그걸 다 써서. 그래서 여기 지금 안 써도 되는데 잘 모르시는 분에서 지혜로운 사람은 자연과 세상에 적응하며 변화한다. 그래서 요즘은 한문을 많이 모르니까 요게 지혜 지자, 알지자, 지혜 지자를 갖다 요런 식으로 생략해서 쓰고 사람자, 농자를 요렇게. 요거는 얘가 지금 이렇게 글자가 얘 좀 크잖아요. 길게. 얘가 이렇게 흰 역자가 딱 있면서 움직일 동자. 그래서 지자동 이렇게 움직이면서 한문 공부다. 여기 이렇게 주인을 이쪽에다 썼잖아요. 이쪽에 찍었잖아요. 예. 그래서 이쪽서부터 이렇게 읽고 낙자 찍고. 이제 요거는 지금 굉장한 의미가 있는데 이거는 통일이에요. 통일. 이거는 캘리그라피화 하면서 왜 여기다가 무궁화를 그렸냐면 적화통일이 아니라 평화통일을 상징하기 위해서 지금 시시탐탐 노리고 지금 문제된데 이 통일 두 글자를 만든 거를 또 여기서 몇 글자로 했냐면 통일, 리, 길. 거기다 제가 하트까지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거 꿈이라 그랬잖아. 꿈. 통일이 이루어지는 게 소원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주인 아니면은 요런 거로 요렇게 해서, 그래서 요게 지금 물고기 모양으로 이렇게 비춰진다고 또 다른 분이, 저는 의도치 않았는데 그런 식으로 또 말씀해 주시고, 요거는 웃는 모습도 여기는 태극마크 그런 게 다 표현해가지고 약간 춤추는 모양으로 해서 통일되면서 그런 거를 다 표현하기 위해 가지고 만들었어요. 또 이제 붓 잡아서 글씨 쓰면은 편리가 있잖아요. 요즘에 자기 마음에 아름다운 글씨를 마음껏 펼칠 수 있어서 아무나 작품 만들 수 있어요. 조금만 배우면. 요거는 지족 자부. 이건 만족할 줄 아는 자가 부자이다. 그래서 요거는 가부추 청운에서 여기 그때 어느 때 어느 해에 썼나 그거를 이렇게 또 남겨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예서체. 예서. 그래서 예서, 행서, 전서, 뭐 초서 이래가지고 요거는 이제 초서랑 행서랑 같이 이제 합쳐진 거지. 요거는 신청지명. 이게 귀신 신자, 맑을청, 지혜지. 요거는 밝을명 해가지고 정신이 맑으면 지혜도 밝다. 그래서 정신이 맑아야지 이제 지혜로운 생각이 이렇게 나오니까 이래요. 그래서 요거는 행초서를 같이 한 거다. 여기는 행복. 여기도 요 웃는 모습을 제가 이렇게 담은 거예요. 행복. 딱 웃는 모습. 그래서 요렇게 행복하는데 얘가 그냥 뻗을 수 있고 다양하게 막 하는데 저는 사람 웃는 모습 그거를 담기 위해서 이렇게 행복 이렇게 잡아봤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하니까 뭔가 변화가 느껴져.
이게 예서가 그래서 나이 드셔서 흔들린다고 막 할 때 쉬어갈 수 있는 예서가 있어서 괜찮아요. 그래서 예서. 한 박자를 쉬어가면서 목사도 그게 또 힘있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목사도 쉬어갈 수 있는 거야. 근데 또 그게 멋스러워.
그래서 배운 사람들은 아, 예서를 조금 배웠네 이렇게 이제 힘있게 이렇게 쫙 하면서, 그리고 붓도 약간 갈라질 때 다듬으면서 쉬어가면서, 네, 그게 이제 탄탄해지니까.
배려가 있는 글씨구나.
네, 그래서 예서, 행서, 전서 막 다 있어요. 어우, 우리 회장님 일로 와보세요. 이제 이거 가지고 일로 와보세요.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아내를 이렇게 해서 아우, 너무 감사해요. 우리 회장님 오시는 거예요. 우리 자체장님, 아우, 너무 감사해요. 여기에.